집단 상담의 과정 중에 작업 단계에 해당 행해지는 것은 입니다. 작업 단계, 행동 변화 촉진 작업 단계라고 앞에서 말씀드렸고, 자기 노출과 감정의 정화 작업 단계, 비효과적인 행동의 패턴 취급 작업 단계, 바람직한 대안 행동의 취급도 작업 단계가 됩니다. 1번이 바로 작업 단계 때 행해지는 주요 과업들입니다. 자, 신뢰감 형성 집단의 구조와 행동 목표 설정은 참여 단계 때 이루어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의존성, 저항, 갈등, 응집성은 네, 과도기적 단계, 과도기 단계 때 이루어진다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집단 경험의 개관과 요약, 집단의 성장, 변화 평가, 미해결 과제 취급, 이거는 종결 단계 때 이루어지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5번은 여러 가지가 이제 섞여 있는 거고요. 답은 1번이 답이 됩니다. 3번 문제 해결했습니다. 자, 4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문제는 심리극이 나왔습니다. 사이코드라마. 자, 마술 상점 기법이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심리극의 5대 요소가 있죠. 심리극의 5대 요소. 거기에 대해서 한번 보고 바로 지문 들어갑니다. 첫 번째, 주인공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연출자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보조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관객이 있어야 되고요. 마지막에 무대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심리극의 5대 요소를 잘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술 가게 매직 샵이라고 하는 마술 상점, 마술 가게라는 상상적인 장면을 설정해서 거기에서 어떤 물건이라도 사거나 팔 수 있게 하는 방법입니다. 맞습니다. 심리극 중간 단계에서 사용되며 중간 단계 아닙니다. 이거는 그 심리극을 웜업 하는 단계에서 쓰는 거예요. 따라서 준비 단계 때 쓰는 겁니다. 준비 단계 웜업. 자, 집단원 개개인의 문제에 접근하기 위해 활용한다. 집단원 개개인의 문제에 접근하기 위해서 활용한 것은 맞지만 중간 단계는 아닙니다. 자, 세 번째, 주인공이 자신의 가치에 대한 우선순위를 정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 가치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연출자는 구성원에게 무대에 작은 가게가 있다고 상상하게 하고 가게 주인은 죄송합니다. 보조자나 연출자가 맞는 겁니다. 그러면 물건을 사는 사람은 주인공이 사는 거고요. 보조자나 연출자는 그 가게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상점, 선반에 있는 물건의 구매를 원하는 지원자가 고객이면서 바로 주인공이 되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렸죠. 4번의 답을 2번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자, 사이코드라마에서 마술 상점 기법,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쭉 정리를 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고요. 이것은 준비 단계, 웜업하는 준비 단계, 시작 단계에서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번의 답은 2번이 답입니다. 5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5번 문제는 다음 중 과도기적 단계. 자, 준비 단계라고 써져 있는데 이거 지우시고요. 그냥 준비 단계는 아닙니다. 준비 단계는 지워주세요. 과도기적 단계 순서로 옳은 것은 입니다. 자, 이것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의존성이 가장 먼저고요. 그 다음에 저항이 나타나고 저항이 해결되면 갈등을 보이고 마지막에는 응집성의 단계에 거치게 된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작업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의저, 갈, 응 이런 식으로 외워주시면 도움이 된다라고 했어요. 이런 문제도 예전에 출제가 된 바가 있습니다. 과도기적 단계 오른쪽에 있는 준비 단계는 지워주세요. 오탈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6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6번 문제는 다음 중 합리적, 정서적 집단 상담의 집단 상담자 역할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 합리적, 정서적 REBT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엘버트 앨리스죠. 엘버트 앨리스가 주창한 이제 기법이 되겠고요. 모델이 되겠고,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비합리적 신념이라고 하는 것이 키워드가 되죠. 비합리적 신념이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게 문제 원인이다. 이것을 수정하는 인지재구조와 인지재구성이 바로 이제 목적이 되겠죠. 논박의 동그라미요. dispute를 아시죠? 네, D에 해당되는 거. 논박을 통해서 보다 합리적인 것으로 대체하도록 집단 상담자가 도와줘야 됩니다. 자, 수동적이지 않습니다. 비지시적이지 않습니다. 설득적이고 철학적인 방법은 맞습니다만 뒤에 앞에 있는 능동적이어야 됩니다. 보다 더 능동적이어야 되고요. 지시적인 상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단원의 비합리적인 생각들, 신념들을 빨리 포착해야 될 것이고요. 자, 그리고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법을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적인 접근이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교육적인 접근이다. 자, 그리고 집단 성원의 생각이 근거가 희박한 비논리적 생각임을 밝혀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논박을 통해서 밝혀줄 필요가 있겠죠.
자, 앞에서 dispute 논박을 말했는데요. 자, 논박은 논리성을 따지면서 논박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현실성을 따지면서 논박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파급효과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논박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융통성 측면에서 논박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실용성 측면에서 논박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논박의 특성 5가지인데요. 저는 이렇게 외웁니다. 논현동파 융실이 이런 식으로 외우고 있습니다. 자, 정리가 됐고요. 이 5가지도 좀 알아놓으면 좋아요. 자, 정리가 됐고요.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6번 문제 해결했습니다. 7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7